안녕하세요. 2023년 12월 기능한국인 여태곤입니다. 저는 주식회사 태진의 대표이자 조선 분야의 전문가입니다. 엔진룸, 선수미 등의 선박 블록 제조를 위한 가공, 특수 용접, 생산성 기술의 다양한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선박 블록은 전통적 태진의 기반 산업으로 지난 30여 년의 임직원의 노력과 수고가 깃들여 있는 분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오기 위해 많은 노력들이 있었죠. 기술자로서 능력을 넓히기 위해 피복아크 용접 기능사, 지게차 운전 기능사, 에너지 관리 기능사와 산업기사 자격을 취득하기도 했고, 선박 블록이나 유수분리기, 액화수소 저장 탱크와 관련한 다양한 기술 특허를 출원했습니다. 총 8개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고, 성급 WPS, ISO, 아스메 등 10여 건 이상의 인증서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주요 제품인 선박 블록의 경우 생산성, 품질, 고객 만족도 향상을 위해 생산 과정에 디지털 솔루션을 적용한 스마트 공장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업 다각화 측면에서 제어 및 센서 최적화, 신뢰성 검증 등을 통한 소형 선박용 유수분리 시스템 상용품 개발과 액화수소 시장 선점을 위한 트랙 레코드 및 메이커 리스트 등록 등 지속적인 기술 개발을 통해 친환경 선박 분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자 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저는 기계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내 관심사인 기계와 제조기술 개발의 뜻을 이루고자 공업계 고등학교에 진학했죠. 그리고는 대우조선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만 해도 부당 대우라는 것이 아주 만연한 시기였죠. 여기서 이런 대우를 당하지 말고 기술자로서 인정을 받아보자. 내 인생을, 내 미래를 개척해보자 하는 생각으로 태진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힘들고 어려웠던 부분은 조선업 불황이었습니다. 주변 회사들이 정리되고 나날이 줄어드는 일감에 회사를 정리해야 할지 압박이 심했습니다. 그래도 포기할 수 있겠습니까? 공장의 문을 닫더라도 직원들을 지키고 새로운 먹거리를 찾아 연구하여 새롭게 도약을 해보고자 노력했죠. 직원들과 머리를 맞대고 회사를 지켜왔던 것이 지금을 만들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근무 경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태진의 처음을 같이 하고 지금까지 함께하는 직원들이 대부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직원들이 태진의 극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돌이켜 생각해보면 참 많은 일들이 있었죠. 힘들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물론 있었고요. 그래도 회사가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가장 큰 보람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버틸 수 있었고요. 앞으로 기능 한국인으로서 미래 해양산업과 ESG 경영, 후진 양성 등을 앞장서 이끌어 나가려 합니다. 그리고 태진은 해양산업을 통해 글로벌 기업으로 발돋움하고 10년 후에는 친환경 에너지 사업을 완성하여 기술 집약 사회적 기업으로 멋지게 거듭날 것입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기능인을 목표로 하는 후배들에게 성공의 시련과 좌절은 언제나 따라다니는 부속품일 뿐입니다. 부속품을 갈고 다듬어서 좋은 품질의 기회를 만들어 제조한다면 성공은 어느새 눈앞에 있을 거라고 전해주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